주말 진단하겠습니다. 한 사회에는 지성과 양심을 공존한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지성이라면 우리가 흔히 유명한 대학교 교수, 철학자, 사회 상류층이나 가지는 것으로 이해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비록 거리에서 폐지를 줍는 분조차도요, 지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성이라는 것은요, 지성 하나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식과 지성이 다른 점은 뭐겠습니까? 지식은요, 그냥 아는 거죠. 그래서 정보나 지식은 비슷한 개념입니다. 여기에 지성이라고 되려면 자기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지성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성이라고 하면 그야말로 인격도 갖추고 양심도 갖추고 도덕성도 갖춘 사람을 지성인이라 하지, 대학 교수인데 도박을 하고 간통을 하고 엉망으로 사는 사람이 아는 것만 많다고 지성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정치인을 지성인이라 하다가는 돌맞기 쉽지요. 그럼 정치인을 왜 지성인이라고 말하지 않느냐? 툭하면 욕하고 툭하면 패거리 지어서 패거리의 이득을 위해서 그야말로 개떼처럼 조폭처럼 싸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치인은 지성인보다 조폭에 가까운 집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성은 반드시 양심과 결부돼야 된다. 그래서 양심과 도덕성과 결부된 지성. 그러니까 지성이란 말에도 양심과 도덕성이 들어있지만 그것만으로 부족하다. 흔히 지성인을 자처하는 사람 중에도 양심이나 도덕성이 결여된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한 사회는 양심, 도덕성과 지성이 동시에 갖춰진 사람들이 그 사회의 방향을 결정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가, 미국 사회가 저렇게 어지러운 것도 어디에서 생기는 걸까요? 그래도 일본 사회가요, 한국보다 미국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것은 일본에는 양심, 도덕성을 함께 가진 지성인이 미국이나 한국보다는 많다라는 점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한국에서 대학 교수가, 박사가, 무슨 연구소 원장이, 아니면 장관이 지성인입니까? 난 지성인을 한국에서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제 말이 의심스럽다면 여러분들이 TV에 하루 종일 여기저기 틀다 보면 엄청난 대담 프로, 인터뷰 프로, 그리고 정치 논쟁 프로가 있을 건데 거기에 등장하는 변호사, 교수, 그리고 정치평론가, 또 정치인들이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들어보면 과연 그 사람들을 지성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요, 양심, 도덕성을 함께 가진 지성인이라는 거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김수환 추기경, 또 함석헌 씨, 이런 사람들이 비로소 이제 전설처럼 남아있는 양심 도덕성을 갖춘 지성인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외에 5명을 꼽기도 쉽지 않다. 법정 스님은 그렇다고 볼 수 있겠고요. 솔직히 이 기독교 목사님들 중에서 지성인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려면 어느 분을 꼽아야 될지 제가 바로 생각이 잘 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한국 사회에 지성인이 결여되어 있다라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 대신에 한국은 비지성이 판을 칩니다. 비지성이라기보다는 반지성이라고 해야 될 건데요. 오늘날 미국 사회가 저렇게 개판이 된 것도 미국 사회의 짧은 역사적 전통 속에 반지성주의가 판을 쳤습니다. 약장수 같은 이 부흥 전도사, 목사들이 미국 사회를 곳곳을 다니면서 떠들었고요. 그래서 미국 사회의 전통 속에는 반지성주의가 지배하고 있고, 오늘날 트럼프 정권, 또 트럼프 정권을 떠받치는 이론가, 마가주의자, 그 모든 사람들 속에 반지성주의가 자리 잡고 있고, 반대로 민주당의 바이든, 해리스 등 민주당을 떠받치는 많은 정치 세력 또한 그야말로 거친 정치꾼들이지 그들에게 지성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국 사회가 반지성주의를 여야 할 것 없이 오랫동안 숭배하다 보니까 민주주의와 자본주의의 원천이라는 미국 사회가 오늘날 저 모양 저 꼴이 돼버렸습니다. 자, 유럽도 한때는 이 세계적인 철학자, 세계적인 경제학자, 또 세계적인 정치학자, 또 세계적인 문명 인류학자 등이 넘쳐나면서 또 수많은 삶을 고민한 이 문학가들이 넘쳐나면서 유럽은 지성의 아지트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유럽에서 지성인이 거의 사라지면서 유럽의 정치가 포퓰리즘으로 매몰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성인이 왜 사라지게 되었냐라고 보면 지성이요, 돈과 권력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이 지성인이 사라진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이 도덕적이고 양심적이면서 지성인이 되려면 돈과 권력을 가까이 하고는 지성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지성인으로 꼽히는 사람들은요, 청빈하고 가난했습니다. 그것은 한국이고 유럽이고 다 비슷했어요. 쇼펜하우어가 유명한 철학자라고 자처하지만은 저는 쇼펜하우어가 지극히 가소로운 인간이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국의 젊은이들이 쇼펜하우어 철학 요약집을 보고 떠드는 것 정말 웃긴다고 봐요. 왜? 그는 그의 삶에서 돈에 탐욕적이고 욕망에 물들은, 솔직히 말하면 말로만 철학자였지 그런 사람은 지성인이라고 볼 수 있는 반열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성인의 길은 외롭고 고달픕니다. 사람이 올바른 이야기를 하고 입 바른 소리를 하고 남의 모범이 되려면요, 권력과 돈에 멀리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걸 가까이 하면서요, 지성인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정치판에 얼쩡거리면서 자리를 탐하면서 지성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가 군주론을 쓰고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 때 그야말로 정치적으로 패권을 잡는 그런 이야기들을 설파한 사람을 지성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정치꾼의 시다바리 정도라고 봐야 되겠지요. 그래서 수많은 똑똑한 사람이 있지만 똑똑한 사람이 양심과 도덕을 갖춘 지성인이 되지 못하는 것은요, 그 욕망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성인이라는 것은 일종의 구도의 길을 걸어가는 수도자 같은 자세를 갖춰야 비로소 지성인이 양성되는데, 한국의 학계 풍토나 한국의 지식인의 풍토 속에서 그런 삶을 걸어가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유명한 소설가들도 한번 보십시오. 이런저런 일로 그야말로 정치적인 파벌이 나누어지는 일에 끼어들어서 자신의 명성을 망치잖아요. 그들이 자기 소설 속에 아무리요 지성을 펼치고 인간다움을 설파하고 휴머니즘을 설파한다 하더라도 현실 세계에서 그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 분명히 특정 어느 정파를 향한 정치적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이미 지성인의 범주에서 탈락했죠. 그래서 문호에 가까운 한국의 유명한 소설가들 중에 저는 지성인이 하나도 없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사회는 지성이 조롱되고 있습니다. 왜? 무지가 그리고 야만이 판을 치면서 지성을 조롱하고 있어요. 이 세상이 바로 잡혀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속에 전부 너는 어느 쪽 편이니 묻지 않습니까? 그것뿐입니까? 네가 뭐 잘났냐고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우리 사회에 보면 최고의 대학을 나오고 최고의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나누는 정치적 의견이나 정파적 시각이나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을 들으면서 엄청난 실망을 금하지 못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렇게 배우고 저렇게 아는 게 많고 저렇게 좋은 환경에서 그것을 감사해 하면서 세상을 위해서 좋은 의견과 철학을, 비전을 말하지 않고 어떻게 저렇게 쌍스러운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까? 누가 들어도 뻔한 어느 편인지 아는 이야기들을 할까? 근데 그런 사람일수록 지성을 우습게 알고 가벼이 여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는 좌우에 지성인이 거의 씨가 말라버렸어요. 저는 한국의 진보적 운동을 했지만 홍세화 같은 분은 지성인이라고 바라봐요. 자기가 가는 진보의 길에 대해서 굉장히 실천을 했고 또 고통을 겪었고 현실적인 성공을 갖다가 바라지 않고 옳다라는데 묵묵히 도전을 했습니다.
오늘날 한국 보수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은요, 보수의 이론가라는 사람들, 정책가라는 사람들, 그래서 수많은 선동을 하고 수많은 돈을 벌어먹은 사람들이 눈꽃만큼의 지성이라도 있습니까? 자기를 몰라주면 하루아침에 자기가 주장하던 것과는 정반대측에 갖다 붙어서 아부를 하는 게 한국의 보수의 풍토 아닙니까? 권력이 바뀌면 권력에 달라붙지 못해서 안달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짜 지성인이라면요, 자기가 믿는 가치에 대해서 잘못 가는 길을 신랄하게 비판해야 지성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줍지 않게 정파적 시각을 덮고 또 어떤 기득권, 기득상류층의 시각에 서서 뻔히 아는 자락을 깔고 뻔뻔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많이 배웠다고 해서, 유학을 갔다고 해서, 해외 박사 자격증을 여러 개 가졌다고 해서 그 사람을 지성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한국에 보면요, 하버드 나오고 프린스턴 나오고 예일 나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거기 나왔다는 사람 중에요, 지성인이라고 볼 수 있는 사람을 하나도 보지 못했어요. 왜? 머리만 돌아가서 학위를 땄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은요, 내가 고생한 만큼의 보상을 받아야 된다, 그만큼 나는 존경을 받아야 된다고 항상 자기 내부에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선동사회가 돼가는 거는요, 좌우에서 도덕과 양심을 갖춘 지성인을 우습게 바라보고 조롱하고 대신에 무지하고 야만적인 것들이 마치 한 사회의 리더처럼 선동질을 해대고 있습니다. 오늘날요, 정치적 선동을 좌우에서 하는 것들을 바라보십시오. 그 중에서 지성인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게 있습니까? 지극히 가볍고 지극히 편파적이고 또 그 사람의 인격 자체가 그야말로 발바닥인 놈들이 혓바닥만 살아가지고 지디에 있는 권력욕과 네트워크만 믿고 떠들어 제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조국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조국이요, 많이 배웠지요? 머리 좋지요? 아는 것 많지요? 그런데 우리가 조국을 지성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한동훈을 한번 바라봅시다. 한동훈이도 머리 좋고 많이 배웠잖아요? 근데 한동훈이 지성인입니까? 그래서 조국과 한동훈 같은 사람이 지성인이 되지 못하는 것은 그 사람들 마음속에 도덕과 양심이 함께 갖춰진 지성이 부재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역대 대한민국의 정치인 중에서 저는 단 한 사람도 지성인이 없다고 봅니다. 솔직히 지성적인 사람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배지, 아니 구의원 배지도 달기가 어려울 거라고 바라봅니다. 왜? 지성적이라면 그런 더러운 판에 가는 것이 또 그런 더러운 판에서 권력을 위해서 경쟁하는 것 자체를 싫어할 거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지성인이라는 것도 일종의 돈과 결부됩니다. 결국 지성을 팔아서 여기저기 언론에 약을 팔고 책을 내고 그러면서 자기가 한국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유명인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강연을 하고 책을 내고 또 방송에 출연하고 이러면서 돈을 벌지요. 자기의 싸구려 같은 지식을 팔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지식 외판원이라고 불러야지 지성인이라고 부르지 못합니다. 오늘날 한국의 여야를 넘나들면서요, 주요직들을 섭렵했던 사람 있죠. 누굴 말하는지 알 겁니다. 그 사람이 아는 거 많고요, 많이 배웠지만은 지성인입니까? 아니죠. 도덕적, 양심적 지성을 갖춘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요? 이쪽 저쪽 붙어서 책사 노릇하고 이쪽 저쪽 붙어서 자기가 제일 잘난 척 정치꾼 노릇을 합니까? 그러면서도 자기가 엄청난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이냐 거들먹거리는 것은요, 이것은 그야말로 이 병든 사회가 낳은 어떤 하나의 왜곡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조선시대에는 유학자들을 비판하지만 그 유학자 중에는 세상을 거부하고 그리고 사회를 개혁하기 위한 자기 사상을 가다듬으면서 후세를 교육시키는 그런 일에 매몰된 사람이 많습니다. 옛날에 얼마나 조건이 악조건이었습니까? 지금 같은 옷이 있습니까? 주거 환경이 있습니까? 지금 같은 먹거리가 있습니까? 그 속에서요, 자기가 가진 사상을 가지고 책을 쓰고 또 후학을 가르치고 그래서 언제 좋은 세상이 올 거라는 기대조차도 하기 어려웠지만 그 조선시대가 야만의 사회잖아요. 그 속에서 그런 일을 한 유학자들, 관직에 나가기를 꺼리고 당파 싸움에 연루되기를 꺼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곳곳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선이라는 저런 허접한 나라가 500년을 간 것은 그런 사람들의 노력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지요. 그런데 이제 현대 세대에서는 그렇게 우습게 여기는 조선의 유학자 선비조차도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현대적 의미의 선비가 사라졌죠. 그런 사람은 또라이 취급을 받습니다. 그야말로 정상적인 사고를 갖지 않고 매우 이상적인 세계를 갖다가 꿈꾸는 몽상가 취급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아요. 요즘 젊은 애들도요, 돈이 되냐 돈이 되지 않냐, 이익이 되냐 아니냐를 따지지 올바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자기를 가다듬는 젊은이를 보기가 거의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왜 그랬느냐? 어른들의 사는 모습이 지극히 천박하고 천민자본주의 사상에 길들여져 있고 또 모범을 갖다가 보일 수 있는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한국 사회는 존경받는 자선사업가도 없고 솔직히 말하면 존경받는 지식인도 없고 존경받는 정치인도 없고 존경받는 종교인도 없습니다.
그 결과가요, 오늘날 이 반지성, 야만의 사회가 되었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도덕 양심을 갖춘 지성인, 이런 것이 우리 사회에는 반드시 필요하다. 야만과 그리고 반지성이 판을 치면서 지성인을 우롱하는 이런 시대는 끝나야 된다. 자, 배우면 뭐합니까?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솔직히 짐승과 같은 생각을 하면서 많이 배웠다. 나는 특권 상류층이다. 나는 돈이 많다. 나는 권력이 있다고 떠들어 본들 솔직히 구역질밖에 더 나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회에 선동이 판을 치고 공부하는 사람은 없어요. 소설가들 이런 책을 보면 천박해서 못 읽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글을 쓰는 사람도 천박성이 넘쳐나니 이 사회가 어디에 지성이라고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지성이 사라져버린 자리는 선동이 판을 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만의 사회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성에 대해서 생각을 좀 깊이 해야 될 순간입니다.